사운드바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어떤 스마트 TV와도 잘 어울리는 삼성 Q930D 사운드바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15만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몰입감을 자랑하는 최고의 삼성 Q 사운드바 제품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Q930D 사운드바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12만 1,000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카드 할인 3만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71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90만원 가까이 하는 최고의 삼성 Q 사운드바 제품을 무려 17%나 넘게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15만원이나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Q930D 사운드바는 어떤 제품일까요? 돌비 애트모스와 DTSX를 지원하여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9.1.4 채널 시스템은 다양한 방향에서 소리를 전달하여 생생한 서라운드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이를 통해 영화나 게임을 할 때 더욱 현실감 넘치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제품에 내장된 무선 서브우퍼는 깊고 강력한 저음을 제공하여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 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Q930D는 삼성 TV와 함께 사용할 경우 TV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동시에 작동하여 더 넓은 사운드 스테이지를 제공해줍니다. 더욱 향상된 오디오 경험을 즐길 수 있으실 거예요. 게다가 스마트띵스 앱을 통해 사운드바를 간편하게 설정하고 제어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무선 연결 옵션도 풍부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Q930D 사운드바는 뛰어난 음질과 다양한 기능을 통해 고품질 오디오 경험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한 완벽한 사운드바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숨막힐 듯 압도적인 서라운드를 경험할 수 있는 삼성 Q 사운드바 제품을 역대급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